채연쌤의 쉬운 수학 벡터의 뜻, 용어, 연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부분이라서 선생님이 많이 많이 아마 천천히 강조하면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53페이지에서 55페이지 내용입니다. 자, 스칼라라는 거 먼저 시작할게요. 스칼라라는 게 뭐냐면 바로 크기만 가지는 양을 스칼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물리에서 배운 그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뭐 넓이 구해라 그런 거 할 때 이 방향이 틀려지는 거에 따라서 답이 틀려졌나요? 그런 거 없었죠. 모양이 바뀌어도 우리는 답은 항상 하나로 답을 표현했었죠. 이렇게 크기를 가지고 있는 양을 바로 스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스칼라는요, 바로 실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우려고 하는 벡터라는 건 뭘까요? 자, 벡터라는 거는 스칼라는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요. 크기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그렇죠. 물리에서 배운 그거랑 같아요. 그런데 물리에서의 벡터하고요, 수학에서의 벡터는요, 수학에서 배우는 벡터가 훨씬 더 넓은 범위입니다. 따라서 수학에서 배운 벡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물리에서의 벡터는 엄청 쉬울 거예요. 아셨죠? 자, 벡터 여러분들에게 숙제 하나 낼게요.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이 벡터를 왜 배워요, 쌤? 실제로 정말 많이 쓰입니다. 선생님이 예전에 일기예보 얘기했을 때 기억나시죠? 그 일기예보처럼 벡터라는 녀석을 꼭 써야 되는 일들, 실제 생활에서 어떤 게 있는지 예제 하나씩 알아오기입니다. 예제 한 개씩 알아오기. 알았죠? 선생님이 숙제 검사할 때 여러분들이 그 예제에 하나씩 알아왔나 안 알아왔나 확인하겠습니다. 다 책에 나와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벡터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기호, 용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벡터 AB, 이 녀석을 그렇게 읽어요. 위에는 선분 표시에 화살표가 돼 있어요. 방향을 표시하는 거겠죠? 자, 기호로 표현한다면 A와 B의 선분이 있는데 거기에서 A에서 B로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반직선 모양이죠. 자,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에서 B로 가는 벡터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처음 시작이 A죠. 그래서 시작하는 점. 그래서 점 A를 우리는 시점이라고 불러요. B는 뭘까요? 끝나는 곳이죠. 종점 버스, 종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종점, 끝나는 점이에요. 마칠 종, 그렇죠? 종 쳤다 우리 그러잖아. 그지? 종점. 그 다음에 크기라는 거는 A, B 요 녀석의 여기서부터 여기 선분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표현할 때는요, 바로 절대값을 표현해서 절대값이 표현되어 있으면은 숫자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숫자로 표현이 가능해요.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 안 한 거는 이렇게도 표현을 하지만 우리가 그냥 하나 간단하게 이거를 A라고 할래 그러면 A 벡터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문제에 따라서 많이 다양하게 주어져요. 그럼 얘도 A 벡터의 크기다. 그럼 절대값이 쓰여져 있으면 얘는 뭐로 표현한다? 숫자로 표현이 돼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단위 벡터라는 거는 숫자 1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크기가 1인 기본 벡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기본이라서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되고요. 0벡터가 뭘까요? 당연하게 크기와 방향이 다 몇인 거야? 그렇지, 0이야. 그럼 그 소리는 뭐하고 뭐가 같을까? 그렇죠. 시점하고 종점이 같은 점이죠. 뭐 결론은. 시점하고 종점이 같다. 표현은요, 0, 벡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셨어요? 요 녀석의 크기를 말해봐. 그러면 숫자로 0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0벡터하고 0하고는 같지 않아요. 얘네들이 같으려면 뭐가 돼야 된다? 그렇죠. 크기가 붙어야지 숫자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는 참고로 알아두셔야 돼요. 아셨죠? 역벡터는 뭐냐면요. 역함수 기억나세요? 가는 거에 반대 오는 거였잖아. 그치? 맞아요. A, B의 역벡터를 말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반대 방향으로 오는 거야. 반대 방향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마이너스 B, A 벡터예요. 라고 이야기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자, A, B예요. 이거의 역벡터 말해봐요. 그러면 반대로 오는 벡터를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방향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방향을 가지고 있을 때 오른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로 놨으면 왼쪽으로 오는 건 마이너스를 붙여요. 아셨어요? 그래서 얘가 A 벡터야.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오는 거는 A 벡터에다가 뭘 붙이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자, 역벡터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떻게 된다고요? AB 벡터의 역벡터 말해봐. 다시요. AB 벡터의 역벡터 말해봐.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가는 벡터예요. 그럼 어디서 어디로 가야 돼요? 그렇죠. B에서 A로 가는데요. 방향이 달라지면 부호를 마이너스를 붙여라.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AB 벡터의 역벡터를 말해봐. 그러면 얘는 반대로 가는 벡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BA 벡터에 이렇게 하시면 아, 여기 역벡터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소문자로 그냥 이렇게 A 벡터로 놓을 때는요. 방향이 달라지는 거에 대한 표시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요 표현을 표현하면은 역벡터란 뜻이구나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자, 얘네들의 만약에 크기는 어때? 하고 묻는다면 크기라면은 절대값이 붙는 절대값 형태죠?
부를 때는 절대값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여긴 숫자가 아니니까 스칼라 쪽이 아니라 벡터 쪽이니까 이거를 우리가 의미로 그렇게 해석을 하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붙이면 우리는 이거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크기. 그럼 크기는 서로 어떨까요? 방향이 서로 반대인 거니까 크기는 그렇죠. 같게 됩니다. 크기는 같게 돼요. 쌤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좋아요. 자, 그러면 역벡터에서요. 하나 더 얘기하자면 A 벡터 더하기 만약에 역벡터를 하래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A 벡터 더하기 역벡터를 하래. 뭐가 될까? 네, 0벡터가 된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돼요. 이건 나중에 덧셈에서 다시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이번엔 서로 같은 벡터입니다. 와, 되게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그림을 보고 그림에서 서로 같은 벡터를 찾아낼 줄 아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서로 같은 벡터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아셨죠? 위치는 상관이 없고요. 뭘 기억하시면 되냐면 걔를 평행 이동을 했을 때 평행 이동해서 겹쳐지는지를 살피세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도형 문제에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도형 문제에서 아셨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A 벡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이렇게 뭐가 벡터가 있네. 그러면 요 크기가 똑같고 방향이 똑같고 크기가 똑같고 방향이 똑같으면 평행이동하면 그대로 여기 딱 겹칠 수 있겠죠. 얘를 요대로 따다다다닥 올리면, 그쵸? 그럼 얘도 같은 A 벡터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얘가 B 벡터라고 한다면 얘네들은 같은 벡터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와 뭐가 같으면 크기하고 방향이 같으면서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지면 됩니다. 자, 문제로 많이 출제되는 것 중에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요거 보시면 자, 요렇게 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요 벡터랑 그럼 같은 벡터를 한번 찾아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네, 요 벡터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또 있어요. 잘 보세요. 요 벡터 있죠. 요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아요. 따라서 이 벡터도 평행이동하면 같아지잖아요. 방향 똑같이 선생님 화살표 했고요. 자, 이거랑 같은 거 얘도 같고요. 얘도 같고요. 또 뭐 누구도 같아요. 그렇죠. 여기도 있어요. 요 벡터를 물을 때 얘로 말해도 되고 얘로 말해도 되고 얘로 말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한번 다른 방향을 잡아볼까요? 이번에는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만약에 자, 요 벡터, 자, 요 벡터랑 같은 거 찾아봐 그랬어요. 그러면 이 벡터 같습니다.
이 벡터도 같아요. 얘네들은 다 평행이동하면은 같이 평행이동하면 평행, 평행이죠? 또 있어요. 요거 녀석. 얘랑 얘도 평행이에요. 자, 얘랑 같은 벡터 몇 개 있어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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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있네요. 아까 빨간색이랑 같은 거 몇 개 있는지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선생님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선생님, 그러면 요 녀석하고 같은 거는 얘겠네요. 그렇죠. 또 있어요. 어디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있잖아요. 평행이동하면 다 되니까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벡터를 찾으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벡터만 말해봐. 몇 개 있니? 그러면 얘네들은 하나로 치는 거야. 같은 벡터니까. 그럼 이렇게 되는 벡터 하나 있었죠? 이것도 서로 다른 거예요. 어차피 방향이 달라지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요것도 얘네들은 다 같은 거니까 취급을 하지 마세요. 요거랑 방향 반대인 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직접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요 벡터랑 같은 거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그렇죠. 요거 같죠? 또 평행이동했을 때 그렇죠. 요거 같죠? 벡터 또 어디 있어요? 요거 있잖아요. 얘랑 얘랑 같죠? 이 네 개는 다 같은 벡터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자, 요 벡터랑 같은 거 찾아보세요. 그랬어요. 어디 있어요? 그렇죠. 요거 같아요, 쌤. 그렇죠. 평행이죠. 또 여기도 있잖아요. 요 벡터하고 요 벡터하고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요, 전부 다 같은 벡터를 여러분들이 A, B, C, D, E, F라고 놓으시고요. 같은 벡터를 쭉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쭉 정리해 오시는 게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할 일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조금 정리하면 여기도 O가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요 길이랑 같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보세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랑 같은 거는 그렇죠. BO 벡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OE 벡터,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그렇죠. CD 벡터 이렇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쭉쭉쭉 한번 써서 몇 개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꼭 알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거는 여기 있는 것들이 바로 서로 다른 개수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몇 가지가 나오는지 한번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